지금부터 예제 3번 문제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읽어볼까요? 그림은 같은 주기 원소 AB, 같은 주기란 조건이 주어졌죠. 이루어진 물질, 이온결합 물질 X를 고체를 물에 녹였을 때 단위 부피당 이온 모형을 나타낸 것이다. A 2가 양이온과 B N가 음이온은 각각 네온 또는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옆에 있는 그림을 잘 살펴보면 A는 2가 양이온입니다. B는 N가 음이온이라고 되어 있는데 2가 양이온에서는 전자가 두 개의 전자가 나오겠죠. 이온이 되면서. 자, 그런데 그런 A 2가 양이온이 세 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총 6개의 전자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B가 이 6개의 전자를 받아들여서 음이온이 되는데 세모 모양의 B이온은 총 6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B는 총 1개씩 전 6개의 전자를 받아들였다라는 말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N은 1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A는 몇 가 양이온? 2가 양이온이고 B는 1가 음이온이 만나서 이온결합 물질을 만들겠죠. 자, A가 양이온이 되면서 두 개의 전자를 내놓았는데 B는 하나만 받으면 되기 때문에 B 두 개가 전자를 한 개씩 받아들이게 되고, 따라서 이것으로부터 만들어지는 이온결합 물질의 화학식은 AB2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죠. 자, 두 번째, B는 3주기 원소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니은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잘 읽어보면 A 2가 양이온과 B 1가 음이온은 각각 네온 그리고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죠. 선생님이 옆에 주기율표를 일부를 그렸는데 우리가 지금 2가 양이온 되기 때문에 A는 2족 원소고 그 다음에 1가 음이온 되는 B는 17족 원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2족 원소의 이 베릴륨 같은 경우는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되겠죠. 그리고 마그네슘과 플로린 같은 경우는 네온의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염소는 당연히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당연히 베릴륨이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기 때문에 안 되고, 그리고 같은 주기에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A가 마그네슘이고 B는 염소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B 그리고 A는 모두 3주기 원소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원자번호 B는 염소기 때문에 몇 번이죠? 17번이고 A는 마그네슘이기 때문에 12번이 됩니다. 그래서 B가 A보다 원자 번호가 더 크다까지 맞기 때문에 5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럼 다음 문제 예제 4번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AB와 CD를 화학결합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모두 이온결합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양이온의 반지름은 AN가 양이온이 C2가 양이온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그림, 결합 모형 그림을 전부 살펴보면 모두 똑같이 AN가 양이온, BN가 음이온, C2가 양이온, D2가 음이온이 전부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고 있네요. 즉 A 같은 경우는 원래는 원자일 때 전자 한 껍질이 하나가 더 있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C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껍질이 더 있었다라고 되는 거죠. 자, 그런데 C 같은 거는 이가 양이온이기 때문에 바로 세 번째 껍질에 전자가 두 개가 더 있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러면 C의 정체는 사실 누구죠? 원자번호 12번 마그네슘이 됩니다. 근데 AN가 양이온이 C2가 양이온, 즉 마그네슘 이온보다 양이온의 이온 반지름이 더 크다라는 것은 가운데 있는 원자 핵에 있는 양성자가 잡아당기는 힘이 더 작기 때문에 원자 반지름은, 이온 반지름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A는 양성자가 C보다, 즉 마그네슘보다 작다. 그러면서 금속이면서 마지막 껍질에 전자가 있어야 되는데 껍질을 3개를 가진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양성자가 C보다 적을 수 있는 경우는 바로 11번 뭐밖에 없다? 나트륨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즉 C 같은 경우는 플러스 2에 12의 양성자로 잡아당긴 거고 A 같은 경우는 플러스 11의 핵전하량으로 잡아당겼기 때문에 양이온의 반지름은 AN가 양이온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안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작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가 A로 해당될 수 있는 건 나트륨 하나밖에 없죠. 12번 마그네슘보다 양성자가 적은 것은 전자껍질이 3개이면서 금속이면서 양성자가 적은 것은 11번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나트륨이 이온이 될 때는 한 개를 잃기 때문에 우리가 N이 얼마다? 1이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1이고 얘도 1, B도 1가 음이온이라는 얘기는 B의 정체는 플로린이 되고 1가 음이온. 반면에 D의 정체는 전자 두 개를 얻어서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져야 되니까 원자번호 8번 산소의 2가 음이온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A와 B의 정체를 전부 다 찾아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각각 찾아내게 되었죠. 자, 그러면 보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역 CD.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바로 상태가 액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온결합 물질의 액체의 전기전도성은 있다가 맞죠. 그리고 N은 1이다라는 걸 찾아냈고, 자, 음이온의 반지름 같은 경우는 B는 N은 1이었죠. 그래서 B가 뭐라고 찾아냈습니까? 9번 플로린이 1가 음이온이었고, D는 8번 산소의 2가 음이온입니다. 똑같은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고 있지만 플로린화 이온 같은 경우는 9개의 양성자가 잡아당기는 거고, 산화 이온 같은 경우는 8개의 양성자가 잡아당기는 거라서 플로린 같은 경우가 더 많은 양성자가 똑같은 전자 배치의 전자껍질을 잡아당기기 때문에, 더 강하게 잡아당기기 때문에 이온 반지름은 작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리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3번이 됩니다. 이상으로 예제 3번, 예제 4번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